구독자를 반갑다. 오늘은 독도, 독도는 우리 땅을 불러볼 것이다. 나중에 틱톡에서 말이야. 에헷. 우리 틱톡 안 하잖아요. 아니, 쇼츠에서 한단 말이야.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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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예. 근데 왜 저는 추천하죠? 우리, 우린 파란색이야. 저기 빨간색 친구들도 언젠간 할 거야. 그, 그 몇 부분 말이야. 그래요? 자, 그렇다면 이 공지는 끝났다. 내가 말해야 한다. 내가 고, 아무튼 공지는 끝났다. 자, 내일은 삼일절이어서 태극기를 만들었다. 잠깐만, 순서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? 아씨, 망했다. 아무튼 태극기 순서가 잘못됐다. 미안하다. 그, 그래서 일단 이렇게 거꾸로 돌려봤다. 원래 손잡이가 저거지만. 아무튼 독도는 우리 땅? 아니, 일본 땅이지. 너 나가. 네? 너 나가라고. 네? 냉뻥이고, 오, 독도는 우리 땅이야. 아, 죄송합니다. 인터넷에 봐가지고. 그 일본인들을 올릴 거야. 음, 그래요? 그 시각 일본인이 토요타마 티아토코 독도 티아토토타마 독도 독도 티아토타마 한국어로 그냥 망해. 독, 독도가 우리 땅이 아니래요. 당연히 아니잖아. 아니, 독도 우리 땅이라니까. 한국 땅이라고 저 한국에서도 독도는 우리 땅 노래가 나왔잖아. 아니야, 아니야. 독도는 어느 나라야? 한국. 안 돼! 뭔가 잘못 들은 것 같기도. 아무튼 독도는 우리 땅. 대한민국 만세! 와! 와우! 어메이징! 어, 영어 사용하지 말까? 왜? 영어 사용했으니까. 하하하, 는 뻥이고. 아무튼 삼일절을 맞이합시다. 여러분, 대한민국을 지켜준 여러분에게 감사하시도 하시다. 근데 오늘은 그날이 아니잖아. 그냥 그러자고 오늘만. 어이, 진짜요요? 구독자야? 아니요. 전 그냥 영상 보러 온 자인데요. 구독 눌러. 싫어?
쟤 나중에 어떻게 할까? 고소할까? 아니, 고소는 하지 마. 귀여우니까 귀엽다고 봐주지 마. 나도 귀엽잖아. 근데 넌 왜 안 봐줘? 니 못생겼잖아. 우리 엄마는 잘생겼다 했는데. 근데 그 관련 얘기가 아니지 않나? 아무튼 아, 목소리 왜 바뀌어? <coughs> 찍혔다. 이 자식이 침, 침 뺏는 거 보소. 아무튼 삼일절에 태극기를 꼭 달아주시고 일본기 다른 사람 제가 달려갑니다. 거기서 사인하라고도 협박할 수도 있고요. 협박은 아니지. 구독 누르라고 하면 돼. 그게 그, 그 협박이 그거야. 좋아요, 좋아요, 댓글, 구독 동시에 눌러달라고. 어차피, 어차피 댓글이 안 되잖아. 아마도 그렇지. 내가 말해서 그렇구나. 아무튼 태극기를 다시오. 그럼 안녕. 한국을 맞이합시다. 나중에 독도는 우리 땅 노래가 나올 것이다. 그럼 이만. 진짜로 진짜로 이만 진짜로 이만.